군수공장에서 두 번째 파티 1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의 상징님 하스터, 카우보이님 카우보이, 자손님 조향사. 시작하자마자 트롤짓 하고 있고요. <laughs> 민트님 조향사, 평통님 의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9시 인격을 가지고 시작을 했네요. 아, 바로 안돼. 뚝배기가 터졌고요, 카우보이님. 아, 이렇게. 뛰어넘었어요. 나이스. 오, 카우보이는 이렇게 쓰는 것이다. 내가 괜히 아이디가 카우보이가 아니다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뚝배기가 터졌고요. <laughs> 자, 시작하자마자 잡히셨어요. 야, 이거 하스터한테 이렇게 빠르게 존재감을 주면은 힘들거든요. 그쵸? 이게 하스터의 기본적인 승리 공식이죠. 초반에 일찌감치 잡아서 캠핑을 성공적으로 성공을 하면은 이거는 진짜 어떻게 될 수가 없어요. 이거 평타 한 대 맞으면 안 되거든요. 아, 그냥 살리러! 아, 이거 못 살려요. 이거 못 살려요. 아, 그쵸. 아, 이래서 캠핑의 왕이라고 합니다. 하스터. 잘하시네요. 자, 이번에는 자손님이 구하러 가고 있어요. 아, 바로 또 구하면 안 되거든요, 이거. 나이스, 구했어요. 평타 한 대 맞아줬고요. 카우보이님, 여섯 인격으로 살아나가지만, 또 한 번 넘었어요. <laughs> 야, 진정한 질겜 아니겠습니까, 이게? 야, 또 이렇게 세레머니를 보여주시는, 아, 세레머니가 아니고 뭐야. <laughs> 아, 그냥 말이 막 나오는데. 그 와중에 자손님이 의사님을 치료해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같이. 자, 민트님은 계속해서 해독을 하고 있고요. 자, 문어발도 해체를 하면서, 아, 카우보이님 시작하자마자 <laughs> 끝이 났고요. 날아가셨어요. 야, 이거는 너무 한쪽으로 기울었죠? 그래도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모르는 거예요. 이쪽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자, 잘 도망가고 있고. 자, 평통님은 치료를 했고요. 이거 타겟이 자손님한테 잡혔어요. 잘 도망가고 있고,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잘 도망가고 있어요. 오면은 한 대 한번 참아주고, 아, 좋아요.
아! 플래시가 먹혔어요. 그냥. 아! 하지만 그 먹힌 플래시로 <laughs> 저렇게 판자에다 대고 플래시를 쓰면은 이렇게 안 통할 때가 많더라고요. 요러면은 정말로 죽음의 상진님이 유리해졌습니다. 엄청 유리해졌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민트님이 구하러 오시면서 문어 다리 해체 작업도 하고 계시고요. 평통님도 같이 구하러 오시네요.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자, 문어발을 사용 안 하고, 사용했어요. 아, 평통님이 맞아줬고요. 아, 공포의 격! 아! 야, 역시 캠핑은, 문어 아니겠습니까? 나이스! 플래시까지 잘 써주면서 자선님 뚝배기가 터졌어요. 야, 이거 상당히 안 좋은데요, 지금. 야, 감시자의 승리로 돌아갈 것 같아요, 이거. 감시자가 너무 유리합니다, 지금. 자선님도 날라갔고요. 민트님도 묶여서 다음 의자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야, 역시 하스트한테는 초반에 존재감을 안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한 대 맞았고요. 문어발에 한 대 맞았어요. 야, 잘하시네요. 자, 치료를 하고 있고요. <laughs> 자, 좋았어요. 오, 심리전을 했지만 그냥 치료를 완료해버리는 평통님. 아, 움직이지 않았어요. 움직이지 않아요. 오, 이거 맞으면 안 되거든요. 아, 이거 구하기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봅시다. 자, 이거 구하기 힘들겠는데요. 한 대 맞으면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미, 아, 그렇죠. 아, 오, 평타 한 대 뺐고요. 나이스. 야, 그쪽으로 가면은 맞거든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 그쪽에 문어 다리가 있어가지고 이미 낙인이 찍힌 상태라서 맞을 수밖에 없었어요. 오자마자 바로 해독을 해주시는 민트님, 그쵸? 저렇게 맞으면은 바로바로 가서 이렇게 해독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야, 근데 요거는 이제 민트님도 한 대 맞으면은 넘어지기 때문에 구하러 가기도 애매해요. 자, 마지막 자존심 두 개까지 해독을 해주고, 뭐야, 상자까지 여네요. 이야, 상자를 열다 말았어요. 열다 말았어요. 열다가 <laughs> 심장이 뛰어서 도망가고 있어요. 자, 평통님을 구할 수 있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이걸 못 받아요. 아, 못 봤어요. 이거 구했죠? 이야, 이거 구했어요. 구했어, 구했어. 평통님, 조금 늦었어요. 향수 쓰는 게. 아이고, 아이고. 야, 저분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문어가 잘하는 거예요. 그래요. 문어님이 잘하시네요. 야, 죽음의 상진님 잘하시네요. 오, 잘하시네요. 야, 잘하시네. 야, 플래시까지 적당히 사용해주면서 정말 잘하시고 계세요. 오, 이게 뭔가요? 아, <laughs> 아, 아! <laughs> 나갈 수 없습니다. 나갈 수 없어요. 아, 나갈 수가 없어요. 아, 나가지 못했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이야, 죽음의 상진님 역시 니값을 하시네요. 유튜브 닉네임부터가 노란옷의 왕이었거든요. 야, 이렇게 첫 번째 경기는 시작이 됐고요. 죽음의 상진님 역시 하스터, 카우보이님 역시 카우보이, 평통님 이번에 정원사로 들고 왔고요. 민트님 의사를 들고 왔고, 자손님 샤먼을 들고 왔습니다. 민트님 눈싸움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바로 찾아냈고요. 바로 카우보이님 어그로가 또 끌렸어요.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또 어그로가 끌렸어요. 자, 지나갑니다. 네, 좋았어요. 잘 숨어 계셨어요. 이번엔 평통님이 안 걸리셨네요. 아, 그냥 지나가네요. 야, 카우보이님 잘 숨었어요. 야, 안 보였나봐요. 자, 다시 이번엔 평통님한테 가는 것 같습니다. 평통님 지금 도망가셔야 되는데, 그렇죠. 도망가야죠. 판자 내려주고요. 그렇죠. 판자 그쪽으로 가셔야죠. 역시 잘 돌고 있습니다. 넘어주는 척하고요. 아, 넘어주는 척을 했어야 되는데. 아, 나이스. 다시 안 넘어준 거 판단 좋았어요. 카우보이님 숨어있다가 다시 돌리고 있고요. 하지만 다시 이쪽으로 오고 있죠.
아! 아, 문어다리에 맞은 평퉁님 문어다리에 맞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평퉁님 문어다리에 맞았습니다. 아이고, 잘하시네요 진짜 죽음의 상징님. 오오오오! 아! 이게 약간 버그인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카우보이가 들면은 여자 캐릭은 안 맞고 카우보이가 맞아야 되는데 저 촉수에 맞으면은 들고 있던 캐릭이 맞아요. 원래 그런 건지 어떻게 오류인 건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되더라고요. 아, 카우보이님 살리러 오다가 뚝배기가 터졌고요. 야, 문어다리를 정말 잘 쓰시네요. 문어다리를 정말 잘 쓰시는 죽음의 상징님. 요 촉수를 엄청 잘 쓰고 계세요. 야, 나이스. 촉수를 엄청 잘 쓰시네요. 아, 카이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 시참하는 날 수요일 알면서 알잖아요. 수요일날 시참인 거. 카우보이님 또 들렸고요. 평통님 날라갔어요. 그 와중에. 아, 이렇게 또 죽음의 상징님에게 유리하게 게임이 돌아갑니다. 자, 자손님 포탈 3개. 안 맞았고요. 안 맞았어요. 자, 포탈 하나 부서졌고. 아, 이거 좀 애매한데요. 자리가 정말 유리한 곳에다가, 아, 나이스. 잘 구했고요. 아, 카우보이님 또 맞았어요. 아, 이러면은 또 20초 뒤에 넘어지거든요. 하지만 덤블링 쇼를 해주는 <laughs> 덤블링 쇼를 해주는 카우보이님. 카우보이의 카우보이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laughs> 아이고, 이렇게 또 안 치면은 날라가지 않네요. 50% 전에 구해드린 것 같고요. 또 샤머님을 치료했고요. 자손님 멍 때리다가 뭐 할지 지금 생각 중이신가봐요. <laughs> 자, 페페리코님, 아, 하나 빼줬고 평타가, 아, 그쵸. 아, 그쵸. 하스터 진짜, 와, 진짜. 야, 캠핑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잘하세요. 거기다가 잘하시니까, 야, 답이 안 나오네요.
어? 자손님, <laughs> 넘나 허무하다. 아유, 허무하대요. 좋습니다. 아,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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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던지고 있어요. 눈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던지면서 도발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민트님은 자손님에게 손절 당하나요? 어디 한번 봅시다. 아이고! 낙인 찍혀서 한 대 맞았습니다. 아이고. 아, 이걸 내려주고 삑삑 소리를 내고 있어요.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죠? <laughs> 자, 지금 신경이 거슬리거든요. 저기서 계속 삑삑 대는 거 신경이 거슬려요. 이제 민트님이 날아갈 때가 되니까 캠핑을 포기하고 가고 있지만, 아, 위에 있는 게 보입니다. 위에 있는 게 보여요. 내려오라고 지금. 아, 떨어지면은 바로 촉수에 맞을 수 있게 설치를 해줬고요. 자손님은 어떻게 되나요 이거? <laughs> 자, <laughs> 좋습니다. 야, 이걸 쓰면서 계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내려가면은 저쪽으로 뛰어내리거든요. 아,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돌아서 가주는. 와, 이쪽 정말 어그로 끌기 좋은 곳이네요. 자, 오, 호러를 엄청 끌리고 있어요. 자, 소리가 나서 아셨을 거예요, 이쪽에 있는 거를. 자, 다시 돌아서 올라가고, 자, 끝까지 쫓아옵니다. 이제 플래시로 그냥 뛰어넘었고요. 안 맞았고 포탈로 나가겠죠? 그렇죠? 다시 포탈로 들어가고요. 발자국을 지웠지만 다 봤어요. 아, 포탈이 또 있는데, 아! 이렇게 두 번째 경기에도 죽음의 상징님께서, 감시자 죽음의 상징님께서 가져갑니다. 네, 제 2파티 마지막 경기 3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병원이고요. 자, 역시나 죽음의 상징님 하스터, 평통님 의사, 자손님 의사, 카우보이님 선지자, 민트님 샤먼을 선택했습니다. 자, 죽음의 상징님 하스터는 역시 존재감을 빨리 채우기 위해서 9시 인격을 들고 왔고요. 자, 아까 두 경기와는 다르게 바로 생존자를 찾지 못하고 돌아다니고 있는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민트님 해독을 하고 계시고요. 카우보이님은 아직 해독기를 찾아다니고 계시고, 자선님 해독 중이시고요. 평통님도 해독 중이십니다. 자, 아직도 못 찾고 있고요. 저 방에 이제 평통님이 계시거든요. 이거 이제 곧 만날 것 같습니다. 곧 만나러 갑니다. 네, 평통님 이제 도망가셔야 되거든요. 아, 헛손질. 아, 한 대 맞고요. 한 대 맞으면서 바로 존재감이 한 칸까지 다 찼습니다. 이야, 그쪽으로 도망가시면 안 되는데, 쪽에서 시도를 하고 계시네요. 근데 죽음의 상징인지 모르거든요. 저쪽에 있는지 모릅니다. 오, 의외로 저쪽으로 도망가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보이네요. 이쪽으로 왔는데 어딨어? 아! 공포일격? 공포일격이 맞았어? 야, 공포일격이 맞았어요. 아, 여기 저 뭐야? 슈퍼포탈로 들어가서 바로 해독을 돌리고 있을 때 맞으니까 공포일격을 맞나봐요. 이건 또 처음 알았네요. 야, 이런 것도 처음 알았어요. 하지만 앞선 두 경기에 비해서 지금 스무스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죽음의 상징님 지금 잘 못 찾고 계시고요. 전부 다 반대쪽에 계시기 때문에 찾기 힘들 것 같아요. 카우보이님은 지금 게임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튕겨셨나요? 튕기신 것 같아요. 이제 움직입니다. 이제 움직여요. 렉이 엄청 심한 것 같습니다. 카우보이님 렉이 엄청 심하신가 봐요, 지금. 자, 아! <laughs> 손 한 번 담가서 까마귀 떼려고 그랬는데 까마귀 못 뗐어요. 민트맨 페리코님 타이밍 좋게 포탈을 사용해서 도망을 갔고요. 자, 죽음의 상진님. 자, 잘, 어떻게 될까요? 페이크로 안 넘어주고요. 나이스. 이런 거 좋았죠. 아, 하지만 플래시로 평타를 성공시키면서 죽음의 상진님 평통님을 잡아냅니다. 이야, 좋네요. 잘하셨어요. 아까부터 렉 걸린다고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카우보이님이 지금 렉이 좀 심하신가 봐요. 자, 상진님 또 한번 캠핑이 시작됐죠. 뭐야, 민트님이랑 자성님이랑 꽁냥꽁냥 한다고? 내 방에서 그러지 마. 그러면 안 돼. 자, 카우보이님이 구하러 왔죠. 그렇죠. 평타 한번 빼주고 한번 더 빼주고. 아!
그런데 공포의 일격을 먹었어요. 역시 오, 잘하시네요 진짜. 하스터. 야, 역시 캠핑의 왕이죠. 노랑옷의 왕이라 캠핑의 왕이에요. 오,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속을 조금 있으면 이제 가속 받았죠? 가속 받아가지고 빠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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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평통님은 이렇게 날라가십니다. 이제 카우보이님도 묶이실 것 같고요. 샤머님 왜 넘어졌죠? 민트님 왜 넘어졌지? 제가 못 봤어요. 민트님 왜 넘어졌는지 못 봤습니다. 자, <laughs> 천사 옷을 입고 기도를 하면서 오! 이렇게 기습적으로 살려드렸지만 아, 6시 인격이 없어요. 6시 인격이 없어요. 아, 안타깝습니다. 야, 이렇게 카우보이님 잡혔고요. 야, 죽음의 성지님 아주 깔끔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 문어의 하스터의 정석인 것 같은 플레이죠. 한 명을 빠르게 잡고 캠핑을 완벽하게 한다. 그게 이제 하스터의 주된 목적이거든요. 빠르게 존재감을 첫 번째 걸 채워서 빠르게 한 명을 의자에 앉혀놓고 그 다음에 캠핑을 줄줄이 성공시킨다. 요게 이제 하스터의 필승법이거든요. 자, 민트님, 도망이 갔고요. 자, 하나 촉수를 올려줬고, 하지만 저쪽으로 걸렸어요. 그쵸, 그쪽으로 들어가면은 하스터는 따라올 수가 없죠. 자, 잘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에서, 그쵸, 그러면 반대쪽으로 나올 수 있고요. 자, 포탈 부숴주면서 따라갑니다. 포탈 여기도 부숴주겠죠? 포탈을 여기저기 엄청나게 만들어 놨네요. 자, 주변에 있는 걸 알고 뺑글 돌아서 다음 해독기로 향하고 있습니다. 가면서 그렇죠. 촉수도 하나 해제해 주고요. 자, 해독기 2개 남은 상황. 민트님 글로 오시면 안 되는데 오시고 있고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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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형일님 오늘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오, 쭉쭉 가고 있고요. 민트님 넘어서 잘 도망가고 계시고요. 그쵸, 도망가고 아직 포탈이 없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곧 포탈이, 아, 멀리 못 도망가세요. 저거, 아, 안 맞고요. 그쵸, 돌아야죠. 그쵸, 그쵸, 그쵸. 아, 맞고. 아, 밖에 있는 촉수에 맞으면서, 아, 낙인이 걸려 있었거든요. 아, 이렇게 민트님은 체포가 됐어요. 체포가 아니라 잡혔죠. <laughs> 뭘 잘못했길래 체포를 했대. 자, 자선님 해독하다가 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야, 이 스킨도 참 이쁜 것 같아요. 볼빵빵이 의사 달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체포라니요! <laughs> 체포가 됐어요. 지금 매질을 당하고 아니구나. 매질을 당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자, 바로 구해주나요? 아, 아, 이렇게 하면서, 아, 세판다 죽음의 상진님이 가져갑니다. 어이구, 어이구. 저 매질 당했어요! 사람들! 아이고, 오케이. 요렇게 두 번째 파티까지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아이고, 재밌었어요.